컨설팅은 어떻게 진행되는가? 우리가 컨설팅 과정은 A 선택, B 인수, C setup, D 마케팅 영업 과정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, 이 네 가지 과정을 통해서 고시원 모텔을 준비를 하고 있고, 사실 계약 전까지는 원장님들이 크게 할 게 없어요. 수업 시간 동안은 고시원 계약, 모텔 계약에 치중을 하고, 그 다음에 인수 당일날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현장에서 투입이 돼서, 그러니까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은 계약하고 원장님 열심히 운영하세요, 네, 이렇게 헤어지는 관계가 아니라 인수한 날부터 우리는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. 현장에 투입돼서 확인하고 이렇게 객실 점검도 하고 본격적으로 그 과정은 그때 이루어질 거고, 우리의 고시원대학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은 공사랑 마케팅이 이렇게 같이 연계되는 것 자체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많은 원장님들이 이제 질문하시는 게, 아, 공사도 하나요? 뭐 마케팅도 하나요? 이런 질문이 많은데, 우리는 우리 틀 안에서 짜자자작 이어지니까 우리 공사가 왜 싸겠어요? 우리 공사만 하기 때문에 싼 거예요. 거기서 이제 계속해서 경험이 쌓이고 같은 거 계속 공사하다 보면 싸질 수밖에 없지. 그 부분에 있어서 경쟁력을 가지고 그 공사 컨셉 자체는 유 원장이 할 거고, 공사가 완성이 됐을 때 마케팅 영업을 해야 될 때는 왜 또 효과가 있냐면은 우리 이 원장님 자체가 이렇게 총괄적으로 지휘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